Sorry? Yeah, just regular.
Clapham Junction, Wandsworth Town, Putney, Barnet.
진짜 맛있겠다. Onion이랑 치즈. 예, 다리 사이에 커피 끼기. 다리 사이에 <laughs> 커피.
Caramelize 진짜 근데.
제대로 됐어?
오, 데워주니까 좀 안 딱딱하다.
Oh yeah.
아, 씨, 양파.
맛있네.
응.
시나몬이랑 설탕. 얘는 거의 hell 아니야?
가루가 많이 떨어질 것 같으니 조심해서 먹어요.
그니까.
맛있지? 저기 프레첼 괜찮은데.
이건 아까 거랑 더 안빵 같아.
그래?
뭔가 좀 더 딱딱한 느낌?
식어서 그런 거 맛있어.
그런가? 여기 어디 쪽이지? 더 뒤쪽인가? Entrance가 정말 이상해요.
저거 된 거 아니야?
아, 맞는 것 같아. 쩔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아, 너무 설레, 빨리. 그래, 그래 만났으면 좋겠어.
와, 카페. 와, 저 내가 말했던 의자 저런 거.
아, 저거구나.
편하다는 거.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것도 이쁘다. 어, 시작이다.
우왕. 와, 근데 이런 데서 집 꾸며도 예쁘겠다.
어.
이런 거 되게 예쁘다, 서랍.
가구 같은 거 보니까.
이 아저씨는 내가 구글에서도 본 것 같은데? 집에다가 놓으면 예쁘겠다. 어머, 어머, 상 봐. 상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엽다.
나 요즘 그 보석 놓는 보석함도 사고 싶은데.
아, 그래, 안 그래도.
그지?
어. 저는 목걸이랑 뭐랑을 좀 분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니, 다, 그지? 이런 데에다도 많이 놓는데.
맞아. 근데 함이 좋은 게 먼지가 안 쌓여서.
맞아, 맞아.
진짜 뭐 많다.
천천히 둘러봐도 좋겠다.
천천히 둘러봐도 되겠다.
Hi.
아, 이 페인트 오랜만에 본다. Hello day.
Bye.
£2.
2 pounds.
득템.
득템, 완전 득템. 야.
Yeah.
응.
And I go to America quite a lot, and there's a big Korean area
Oh, Tom.
다.
Yeah.
in Queens, part of New York, yeah.
Ah, New York. Yeah, that's a very big.
One part of Queens is nearly everybody in there is Korean, yeah.
야.
<laughs> Yeah.
Korean nightclubs, restaurants. Okay.
이따 가방에다 주면
Yeah.
트리오에 16?
이것도 이쁜데. 아, 너무 세트가 많아, 이거.
여긴 어디 거야?
잭슨 앤 고슬링.
이거 살까?
그거 이뻐.
그래, 이걸로 해야겠다, 그럼. 아, nice. 그래도 샀네, 찻잔도.
일단 샀어요.
좋다.
다 이루었도다.
응.
Thank you.
Thank you. 그 컨디션도 좋아 보여.
어.
오, 예쁘네. 거울에 스크래치 없고. 웨지우드 보석함 3개랑 저기 크리스탈 보석함도 하나 사고, 여기 plate 하나랑 스카프 3개, 그리고 찻잔 세트 2개랑 LP판 2개 사서 총 언니랑 저랑 합쳐서 70파운드치를 마켓에서 사왔습니다. 오늘은 밀페유 나베를 먹을 거예요. 그래서 소고기랑 청경채랑 배추랑 여러 가지 야채들을 사왔어요.
너무 많이 아무것도 안 해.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요.
음.
양파 들어서 달구나.
맛있다.
과자 같아.
끓어 이제.
좀 열어놓을까 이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접시들 이렇게?
완전 귀여워.
또롱또롱또롱. <laughs> 아, 맛있다.
맛있디.
뭐라고? 내가 이번에 박스를 주문해볼게.
Oh yeah.
다들 이렇게
<laughs> 다들 손이 커. 적게 살 생각은 안 해. 있나? 런던에 있나 보자. 영국에서 뭔가 오더가 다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리슬링 자체는 많을걸요?
이 종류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맛있더라고.
좀 더 먹어.
한지에 전화해서 오더해야 되는 거야?
아, 진짜?
Where to buy? 안 나오는데? 나중에 인터넷.
근데 술 자체는 되게 mild한데요? 11도?
어, 좀 낫지?
맛있네.
맛있지?
They're not getting any I sat there for hours I was trying to help with
사람 많긴 한데.
뭐가 맛있다고?
아, 뭘까?
Sorry, which is the one where you can dip it?
Yeah, this one, the slut.
Slut.
Oh, the slut. Okay. 하나만 먹을 거야? 아니면 한 개씩 먹을 거야? 어떻게?
이거랑 뭐 그 샌드위치로 하나 먹을까?
그럴까?
어.
오케이, 돈 많아야 있다고. 이거 섞는 거 맞아?
섞으라고 하던데?
아저씨가 잘 섞으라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이렇습니다.
후. 어, 이상하게 생겼어.
맛있을 거야.
찍어 먹어보자.
오케이, let's go. 어때?
이거 mashed potato였나봐.
아, 진짜?
계란이랑. 짭짤하다. 그치? 잘 잘리는데?
그러게. 계란.
아니, 괜찮아. 생각보다 베이컨이 안 잘려.
좀 노래가. 어.
음.
오빠가 잠시 어떤가?
맛있는데? 응.
근데 노른자가 되게 신기한 색깔이다.
언니 먹고 싶다며 치즈 fries.
그것 때문에 왔어.
야.
그지?
응.
무슨 세트처럼 해줬다.
진짜 맛있겠다. 감자튀김, 콕, 에일. 내 버거를 두 개나 받아서 너무 좋아.
그지? 노나가 알려줬어. 내가 학생 때 알았더라면.
<laughs> 나도 몰랐어.
<laughs> 뭔지 알지? 약간 짜증나는, 아, 나 왜 이제 알았지? <laughs> 막 애들이 다 알더라고. 약간 식었어, 버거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빨리 먹어봐. 뭐야. 여기 안 되겠구만요? 치즈 있는 거 이걸로 이렇게 해서 먹어?
응.
이걸로 잘 간직해봐.